드림교회 성도님 안녕하세요. 박장혁 목사입니다. 하루의 방향을 하나님께 맞추는 기도 All Day, 오늘부터 부활절 첫날까지 사십 일 동안 사순절 버전으로 함께합니다. 사순절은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번 여정을 시작하면서 내 안의 자아를 조금씩 덜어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영적인 걸음을 떼고자 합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려는 고집을 내려놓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 비워진 자리에 주님이 채워주실 때 우리의 삶은 진정한 회복으로 나아갈 믿습니다. 사십 일의 여정 동안 때로 마음이 무거울 때도 있겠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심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 시간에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새 힘이 성도님들 삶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 All Day 시작합니다. 이월 십팔 일, 나는 아닙니다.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의 단호한 자기 부인을 마주하면서 사순절의 의미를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그를 엘리야나 위대한 선지자로 높이려 할 때 요한은 주저없이 대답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사람들이 자기에게 기대하는 화려한 정체성을 거절합니다. 자신이 주인공이 아님을 분명히 선포합니다. 오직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소리의 역할만 감당합니다. 우리는 지금 자신을 증명하고 드러내는 것이 능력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끊임없이 알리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아야 살아남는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사순절의 영성은 정반대의 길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내 안에 거대한 나를 덜어내는 것, 내가 주인공이 되려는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나를 비우는 과정 함께 믿음으로 걸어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이 고백이 주님의 사랑을 담아내는 깨끗한 빈 그릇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주님, 사순절의 첫날을 맞아 저희의 연약함을 온전히 인정하며 기도의 자리에 섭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주인공이 되라고 말하지만 오늘 저희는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나는 아닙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제 의지와 제 생각에 앞섰던 모든 교만을 회개하오니 나를 내세우려 했던 마음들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 삶의 주인 노릇하려 했던 내 욕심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 판단과 내 경험이 기준이 되어 주님 앞에 내 말을 하려 했던 것들을 이 시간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가짜 주인공이었던 나를 이 시간 벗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욕심이 사라진 빈자리에 오직 주님의 음성과 말씀이 머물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낮아질 때 비로소 제 안에 높아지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이 오늘 우리의 삶의 주인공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들의 시선과 세상의 기대에 맞추려 허상을 쫓아 살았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누구냐 묻는 세상의 물음 앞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당당히 고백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사람들의 인정, 칭찬의 마음을 뺏기기보다 나를 살피시는 주님의 시선을 더 소중히 여기며 주님이 불러주시는 사랑의 자녀, 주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자녀임 그거 하나 만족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기 위해 내 목소리를 낮추는 훈련을 하게 하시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모든 관계 속에서 제가 드러나기보다 주님의 성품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마음속에 삐뚤어진 생각들을 펴게 하시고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게 하시고 제가 머무는 곳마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 제 곁에 두신 이들을 온전히 사랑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관계의 갈등 속에서 내가 옳다는 고집을 꺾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대방의 말 못할 아픔과 형편을 먼저 헤아릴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누군가를 상처 주는 나의 모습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맡겨주신 소중한 이들을 귀하게 대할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는 흥하여 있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고백했던 세례 요한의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이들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백하며 주님의 사랑이 저를 통해 그들에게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욕심을 비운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주님을 드러내는 참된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사십 일간의 여정이 형식과 습관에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의 말과 행동이 주님을 닮아가는 실제적인 변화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기도를 통해 내 내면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걸러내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고난의 길도 기쁨으로 걸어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나는 아닙니다. 이 대답이 내 인생의 포기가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내 삶에 머무는 고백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돌보신다는 확신이 내 영혼의 기초가 되게 하시고 그 사랑을 힘입어 불안한 세상 속에서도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여정의 끝까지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순절을 시작하는 오늘 하루, 저를 내세우려고 했던 분주한 마음들을 잠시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아닙니다. 이 고백이 내 삶의 중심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신 소중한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귀하게 대하는 사순절의 여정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죽으신, 기꺼이 자신을 비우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만 쫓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